안녕하세요. 이제 정규 교육과정을 마치고 이렇게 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용접이란 걸 모르고 학원을 오게 되었습니다. 다른 일을 하면서. 이제는 나이가 들면서 직업이란 문제 때문에 새로이 용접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학원을 들어 섰을 때 이까짓 용접 쉽겠지 하고 배웠지만 하루하루 지나니 그런 맘에 안 들더군요. 너무 어렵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군요. 기초부터 하나하나 배움으로써 일 주차를 마치고 조금씩 뭔가 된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서요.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한 거란 걸 깨달았죠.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까지 너무 내가 생각한 것처럼 안 나와서 정말 골머리 싸매면서 모르는 건 무조건 강사님에게 물어보고 욕을 얻어먹으면서까지 하나라도 더 배워야 한다는 그런 생각에 어찌되었던 하루에 한 가지는 배워야 한다고 생각했죠. 오 주차쯤 들어섰을 때 이제는 뭔가 감이 오는 것 같았죠. 부장님이 항상 이야기하는 것 다들 아시죠? 생각 좀 하이소. 생각 없이 무조건 하다 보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 히읗. 그리고 무조건 모르겠다 싶은 건 강사님한테 물어보는 것이 배움에 있어서 가장 빠른 방법이란 걸. 학원생 여러분은 아셔야 할 거예요. 눈치 보면서 김금천 부장님한테는 사람들이 잘 안 물어보는 것 이해합니다. 왜냐 물어볼 때는 욕을 얻어먹는다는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은 꺼려 한다는 걸. 그래도 학원생 여러분은 그런 걸 생각하지 마시고 뭐든지 항상 김 부장님, 차장님에게 다 물어보셔야 할 겁니다. 그게 내가 습득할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란 걸 깨닫게 될 테니까요. 용접이란 결코 어려운 게 아닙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물어보는 습관을 가지시면 빠른 시일 안에 내가 생각하고 원하는 만큼 성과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있는 동안 용접이란 걸 하면서 즐거웠습니다. 지금 과정이 일반 회사에서 오 년 이상 정도의 실력을 가질 수 있는 자부심 또한 가지세요. 학원에서 내가 이것밖에 못하나 자책하지 마시고 지금 배우는 대로 그대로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하나 허술하게 하지 마시고 학원 정말 강사님들 실력 대단 하신 분들입니다. 여기시설과 실력 있는 곳은 찾아보기 힘들 겁니다. 많이 배우십시오. 원장님, 부장님, 차장님, 차장님, 과장님 많은 열정과 실력을 가지고 학원생 여러분을 가르쳐 주십니다. 학원생 여러분 정말 힘내십시오. 그리고 학원의 모든 임직원분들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피에스 학원생 여러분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그걸 실천해서 좋은 성과 있길 바랍니다. 그럼 학원생 여러분 건강하시고 실력 있는 용접사가 되길 바랍니다.